엄마, 하나님은 정말 천재예요.
눈과 귀에 그림 글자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빨간 동그라미에서 파란 동그라미까지 점선을 따라 줄을 이어보세요. 떨어진 물건들로 눈사람을 만들려고 해요. 보기를 보고 그림 스티커를 눈사람의 얼굴에 알맞게 붙여주세요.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낱말에서 자음자 기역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그리스도.
우와, 낫자 모양이 나타났다.
아담, 내가 창조한 들짐승과 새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렴.
버스가 달려요.
이제는 눈 감고도 척척 쓸 수 있는 실력이 됐네.
그림을 잘 보고 원숭이 풍선을 들고 있는 아이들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노래를 다 듣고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보세요.
하나님이 날 이만큼 너무나 만큼 사랑해.